진정 통일은, 평화는 누구도 만들어주지 않는다. 민, 민, 내가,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반도 평화경제회의 창립총회를 여러분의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뜻있는 분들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첫 출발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고맙고요. 함께 이 앞에 계신 분들이 가장 열심히 헌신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대표 일꾼의 개념으로서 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북 대화와 협력, 교류의 정신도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가 직접 결정한다라는 민족 자주의 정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뜨겁고도 올곧은 마음이 모여 오늘 한반도 평화경제회의가 힘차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개성공단 기업인뿐만 아니라 금강산 투자 기업인, 또 금강산 개성공단 이외 평양을 비롯한 지역에 한 천여 명이 넘는 기업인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데, 저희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차원에서 도울 수 있는 입법적인 방안, 제도적 뒷받침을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언제까지 미국의 그늘에서 남북 문제를 바라보고 민족의 문제를 그들의 손에 좌지우지할 수 있도록 놔둘 것인가. 여러분들이 다 함께 대한민국의 현실을 직시하면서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는가를 깨닫는 걸음으로부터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 분명 새로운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했지만 지난 육 개월 동안 대한민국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출범한 한반도 평화회의는 대안과 헌신 그리고 연합에 강한 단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한반도 평화경제는 동북아 평화, 세계 평화의 시금석입니다. 한반도 평화경제는 냉전의 세계사를 평화의 세계사로 만드는 시대 전환의 첫 단추입니다. 전쟁을 넘어 평화로, 분단을 넘어 통일로 한반도 평화경제회의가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지금 하루 이 매일매일이 정책 실패의 매일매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폭파된 것이 아니라 사이칠과 구일구가 실천되지 못했던 이 년의 시간들에 응축된 결과로서 폭파된 것이다. 이 년의 위기가 그렇게 나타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함께 상황인식을 공유하고 해법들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진보와 보수 할 것 없이 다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북한 필망론입니다. 북은 이미 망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체제와 제도를 존중하고 함께 가는 개념으로 진단을 할 때만이 좀 제대로 된 진단을 할 것입니다.
그 지난 칠십 년 동안 미국, 이, 미국이 누린 그 특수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민족 자율 경제를 가지고 나아갈 때 비로소 한반도 평화 경제 공동체가 만들어진다.
지금까지의 패러다임이 뭐였느냐? 보시다시피 전쟁에 대비하는 거였어요. 칠십 년 전쟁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을 이제는 평화를 만드는 상황으로 바꿔야겠다. 패러다임 전환, 우리의 능력을 볼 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한 상황을 볼 때 이건 역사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